저는 친구나 주변 사람들에게는 전혀 그렇지 않은데 유독 남자친구한테만 많은 걸 바라는 것 같아요. 연애 초반이랑 조금만 달라져도 계속 서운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초반엔 연락도 자주 하고 통화도 새벽까지 하다가 나중엔 이게 점차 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애정이 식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남친한테 나 사랑해? 나 좋아해? 라는 말을 자주 물어요. 근데 이거 묻는 사람이 최악의 연애 상대라며요. <laughs> 무튼 저러다가 이 사람을 포기해야 되나? 라는 생각까지 들고, 툭하면 그래서 나랑 헤어지고 싶어? 라는 그런 말을 한 적이 많아요. 대부분 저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그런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식어서 먼저 저를 떠나갔어요. 그럼 또 저는 아, 난 연애를 할 수 없는 사람인가 봐 라고 자책을 하고, 자존감이 낮아진 채로 또 연애를 하고 또 차이고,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저처럼 본인이 불안형 애착이란 걸 아시고 이걸 극복해보고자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 생각이 돼요. 내가 불안형 애착인 건 알겠어. 근데 막상 고치는 방법을 알아도 고쳐지지가 않는다 라는 분들이시라면 불안형 애착의 끝판왕인 제가 <laughs> 울고 이별하면서 몸소 겪어본 경험을 토대로 어떻게 하면 불안 애착을 극복하고 안정적인 사랑을 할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건 제 얘긴데요. 저는 연인의 개인 시간 자체를 존중해주지 않았어요. 우리가 보통 연애를 하면 초반에 막 사랑이 불타오르잖아요. 그래서 새벽 네 시까지도 막 통화하고 그 다음날 나 하나도 안 피곤해, 너랑 통화해서 너무 좋았어, 이런 입에 발린 말을 하잖아요. 사실 피곤한데 <laughs> 초반에는 뭐 하늘의 별도 떠다줄 것 같고 막 너 없으면 죽을 것 같고 막 잘해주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가 저한테 편안한 감정을 느끼고 점점 익숙해지면서 원래 본인으로 돌아가는 시기가 찾아오더라고요. 그럼 저는 상대가 더 이상 나와 밤에 늦게 통화하는 것도 안 하려고 하고 카톡도 예전처럼 막 자주 안 하려고 하니까 아, 나에 대한 사랑이 식었나? 이런 생각이 스멀스멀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아, 나 연락이 너무 없어서 서운해 이렇게 말도 해보고 나 사랑해? <laughs> 이렇게 묻기도 하고, 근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저를 사랑하지 않을 거란 믿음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근거도 없는 이유를 대가면서 너 이러는 거 날 사랑하지 않는 거야 라면서 상대를 윽박지르거나 괜히 짜증을 부렸어요. 내가 이런 식으로 가면 상대가 날 떠나겠지? 라는 생각에 미리 헤어질 결심을 하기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에게 툭하면 헤어지자 라는 맘에도 없는 말을 해서 상처를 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렇게 헤어지자는 말을 여러 번 들은 제 상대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당연히 마음이 식어갖고 결국 제게 이별을 통보하더라고요.
그럼 저는 아, 역시 맞아. 내가 무슨 사랑받을 자격이 있겠어. 너도 내가 싫으니까 떠난 거잖아. 라면서 스스로를 비난했어요. 그러다 보니 자존감이 낮아지고 다시 연애를 해도 또 상대방에게 버림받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는 연애를 하다 보니 늘 수동적인 연애만 했어요. 상대가 날 좋아하면 좋아하는 거고 내가 상대를 좋아하는지의 여부는 별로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항상 들었던 얘기가 넌 날 좋아하긴 해? 였던 것 같아요. 아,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게 불안형 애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더라고요. 회피형 애착은 보통 연애가 끝날 때 거의 미련이 없거든요. 근데 불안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은 사랑할 때마다 너무너무 괴로워. 막 아주 죽겠는 거예요. 이별을 한 번 하면 그 고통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이별 때문에 정신과 약까지 복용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불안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은 아, 이러다가 내가 죽겠어서 이런 영상도 찾아보고 이런 성향을 극복하려고 계속 끊임없이 노력을 해요. 근데 보통 불안형 애착 극복 방법이라고 해서 알려져 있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취미 시간이나 개인 활동하면서 연인에 대한 집착을 한번 줄여보세요. 그리고 나한테 집중해보세요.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연인이 정말 나에 대한 사랑이 식었는지 한번 팩트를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해보라는 말을 유튜브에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찾아보시면 많이 나와 있는데 저는 이 방법들이 솔직히 다 소용이 없었어요. 저걸 하기로 약속하고 얼마간은 좀 지켜졌던 것 같은데 다시 도로아미타불처럼 상대한테 집착하고 또 똑같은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아, 나는 사랑할 수 없는 건가? 그래서 이런 생각까지 들다 보니까 불안형 애착이 끝판왕인 제가 다 겪어보고서 내린 결론은 연애를 하기 전 딱 이 세 가지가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는 거였어요. 그 세 가지가 뭐냐면요. 첫째, 나랑 친해지기. 둘째, 나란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기. 셋째, 자존감 높이기. 내가 이 세 가지를 먼저 하는 사람이 되어야 연애도 사랑도 그리고 결혼도 하겠더라고요. 하나씩 뭔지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 나랑 친해지기. 불안형 애착의 근본 원인을 알려면 우선 나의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어린 시절의 나와 부모의 애착 관계가 현재 나의 애착 성향을 결정짓는 가장 주요한 원인이기 때문이거든요. 한 연구에 따르면 보통 생후 육에서 팔 개월부터 애착이 형성된다고 해요. 대략 삼 년까지가 제일 중요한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 엄마에게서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하고 자랐다고 느꼈어요. 그렇다 보니 어른이 된 지금 그 결핍을 자꾸 다른 사람에게서 채우려고 하는 성향이 엄청 강하더라고요. 인정욕구 같은 것도 그런 거의 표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연애를 할 때 남자친구를 사귀면 남친에게는 저에 대한 맹목적인 사랑을 바라는 거예요. 마치 부모처럼. 근데 부모도 솔직히 계속 제가 서운하다, 짜증내고 관심 가져달라, 엉엉 <laughs> 이러면 자식이 싫어질 지경인데, 하물며 남친은 제 부모도 아니고 뭐 남인데 어떻게 이런 저를 있는 그대로 좋아해 주겠어요. 그건 솔직히 불가능에 가깝죠? 아니 뭐 없다고 봐야 될 거예요. 그러면 어릴 때 못 쌓은 애정을 어떻게 성인이 돼서 쌓을 수 있냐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일단 지금 상황에서 다시 부모에게 못 받은 애정을 내놔! 돌려달라고 이렇게 막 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내가 내게 애정을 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나의 내면 아이가 몇 살일까 하는 물음에 스스로에게 그런 물음을 묻는 거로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물어봤을 때 제 나이는 대략 네 살에서 여섯 살이 나왔어요. 왜냐면 저는 시도 때도 없이 상대방한테 관심을 갈구하지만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표현을 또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딱 요맘때 애들이 엄마 아빠한테 하는 행동들이기에 스스로 아, 내 나이가 이 정도 됐겠구나 라고 판단하게 된 거예요. 자신의 내면 아이의 나이를 유추해 보았으면 그 다음 스텝은 이 내면 아이와 친해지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랑 놀아주는 거예요. 저는 평소에 외로움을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그럴 때 혼자 있어서 외로운 나를 내가 놀아준다고 생각을 하고 놀아주는 거예요. 얘기도 해보고 외롭다고 느껴지면 괜찮다고 말도 해주고 또 재워도 줘보는 거예요. 이런 시기가 지나면서 내가 나와 더 가까워지고 한 살 한 살 내면의 아이도 나이를 먹으면서 보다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단 내면의 아이가 성장하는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고 그 기간은 보통 굉장히 길 수 있어요. 저는 현재는 이와 관련해서 심리 코칭을 받고 있는데요. 혼자 하면 십 년이 걸릴 거를 전문가와 상담을 하게 되면 이게 뭐 삼 년으로 기간을 단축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저는 일단 제 내면의 아이가 굉장히 어리다는 사실을 안 것만으로도 많은 부분에서 저를 이해하기 시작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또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전 같으면 이별을 하고 저를 책망했을 것을, 그래, 너 아직 어리잖아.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 괜찮아. 하면서 스스로를 좀 더 다독여주게 되더라고요. 앞으로 저는 일 년 아닌 이천이십육 년까지 제 내면 아이를 고삼까지 키워서 <laughs> 다시 좀 예쁜 사랑 해보는 게 제 목표가 되었어요. 여러분도 자신의 내면 아이를 알아보고 그 아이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나만의 방식으로 한번 노력을 해보세요. 네, 두 번째는 나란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보기.
제가 알고 있는 언니가 있는데 이 언니는 사랑을 하면서 여태 가슴이 아파 본 적이 없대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전 맨날 할 때마다 죽겠는데. <laughs> 그래서 신기해서 물었죠. 언니는 어떻게 이별을 하는데 가슴이 안 아프냐? 그랬더니 자기는 자기랑 안 맞는 것 같으면 칼같이 끊어내는 성격이래요. 아, 물론 이제 그 언니도 만나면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나는데 미래가 그려지지 않으면 만나는 시간이 아까워서 헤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또한 언니와 비슷한 연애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저랑 안 맞는다고 느끼면서도 계속 그 연애를 이어가려고 했어요. 왜냐면 나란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때 내가 행복을 느끼는지에 대한 기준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노트를 펼치고 나에 대한 물음의 시간을 가졌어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싫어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이렇게 자신만의 주관을 세우는 과정은 내가 관계에서 주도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중요해요. 이건 아니다 싶을 때 맺고 끊음을 정확하게 할 수 있으면 더 이상 상대가 날 좋아할까? 라는 것에 전전긍긍하기보다는 나의 행복을 위한 연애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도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보고 나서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다음 연애 때는 저만의 뚜렷한 주관을 갖고 사랑을 할 수 있도록 저 자신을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마지막으로는 자존감 높이기. 아, 또 자존감이냐 할 수 있는데 <laughs> 불안형 애착 또한 낮은 자존감이 원인이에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경우에는 타인의 말에 쉽게 휘둘리는 경향이 있어요. 가스라이팅 아시죠? 가스라이팅에도 엄청 취약하고 이 사람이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도 꾸역꾸역 만남을 이어가다가 결국 상처만 남은 연애를 이어가요. 제가 찾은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은 바로 명상이었습니다. 명상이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의 전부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명상을 해야 되는 이유는 굉장히 분명해요. 왜냐하면 명상은 나 자체만으로 그 삶이 가치 있음을 입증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내면 소통을 하거든요. 명상을 하게 되면. 그럼 집착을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지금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제 경우로 예를 들자면 저는 스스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온 역사가 굉장히 길어요. 그 이유는 내 가치를 타인으로부터 입증받으려고 한 게 그 원인이었거든요. 이러한 가치 판단을 내려놓고 온전히 내가 지금 여기 존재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내 가치가 가치 있음을 입증하도록 도와준 게 바로 명상이에요. 또 명상하는 방법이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거든요. 뭐 요즘은 유튜브에 뭐 명상 검색만 해도 일 분 명상, 뭐 삼 분 명상이라고 해서 가이드 진짜 많이 나와 있어요. 뭐 시간 없어도 솔직히 일 분은 낼 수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에 누운 채로 해도 되고 자기 전에 해도 돼요. 잠도 꿀잠 잡니다, 여러분.
명상을 하면서 내 머릿속에 드는 생각을 가만히 지켜보고 이거를 통제하려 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집착은 내려놔지고 찰나를 열심히 사는 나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저 역시도 매일 아침마다 저희 회사에서 꾸준히 삼 분 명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요거는 저희 회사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긴 한데 명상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명상을 하면서 삶을 크게 바라보고 제게 일어나는 일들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모두 존재만으로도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조금 못나 보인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연애에 실패했다고 내가 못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함께 같이 힘내봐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모두 화이팅!